거기 너! 나랑 친구할래? 그럼 도우랑도 친해질 수 있을 거야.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 야야야야야야야!
달려 달려! 좋아! 헛! 좋아! 좋아! 야! 핫! 좋아! 으쌰! 으쌰! 자! 이야! 얍! 달리기에 집중! 집중! 우와! 어, 도우도 깜짝 놀라버렸잖아! 도우와 함께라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야! 야! 혹시 그림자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 나는 봐주려고 했는데 도우가 그러기 싫다네. 문제 없어. 핫! 우와! 어, 넘어질 뻔했네. 으악! 그림자들아, 혼내줘! 무슨 일 있어? 그림자가 슬퍼 보이네. 하야! 아, 조금만 쉬었다 가자. 아, 그림자들아. 아, 너무 눈부셔. 내 그림자가 다 사라질 만큼 대단해. 핫! 자, 자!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자, 어딨지, 어딨지? 우리 그림자 식구들은 당신을 응원한답니다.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뭐냐고요? 음, 도우?
나의 그림자 세상에 온 걸 환영해.